오늘 뽑으면 십만 골? 오케이, 구칠돌 깎아볼게요. 이거 바로 로아의 인기 컷! 우와! 컷! 하루만에 구칠돌 네 개. 제가 경험상 가장 중요하게 느낀 건, 와, 잠깐만. 아, 나 아까 오, 나 천오백이십만이었는데 양 옆으로 좀 이렇게 어? 왜곡이랑 시간이랑 딱 해가지고 좀 늘려. 그렇지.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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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번 주는 포기해야겠다. 아, 이거 레이드 갈라니까 또 약간 좀 현기증 나네. 레이드 안 하고 로아에 재밌는 거 있나? 돌이나 좀 깎을까요? 오케이, 돌을 좀 깎자. 이번에 구칠돌 깎은 거 영상 올렸는데 사람들이 엄청 부럽다 하더라고요. 진짜 비틱이 아니라 그 정도로 어렵진 않은데. 아, 진짜로 천 개 깎았는데 팔십팔이에요? 아, 그래? 나는 솔직히 오늘 돌 깎으면 구칠돌 오늘 또 띄울 자신이 있어. 왜냐면 이게 아, 깎아본 놈이 이게 맛을 아나? 이게 그냥 잘 나오는데 구칠돌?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뽑으면 십만 골? 오케이, 구칠돌 깎아볼게요. 근데 나는 진짜 대충 깎아. 공들여서 해봤자 피곤하기 때문에 진짜 개대충 깎죠. 근데 이래도 깎일 확률은 비슷하다. 그냥 조져. 느낌 나쁘지 않은데? 나빠졌어요. 맞아요. 몇백 개 하다 보면은 이제 하나 딱 각이 나와. 그렇지, 이런 거. 조금만 신중하게. 아이씨, 신중하게 한다고 달라질 거 없어. 그냥 대충 해. 확률에 맡겨. 왔잖아 지금. 그렇지. 아, 이거 한 번을 실패해야 되는데. 아이, 나 어차피 안 될 돌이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시간 안에 많이 깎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마음을 좀 편하게 먹어요. 어떤 사람 댓글을 봤는데 나 진짜 무서워가지고 차단할 뻔했어. 어빌리티 스톤에 진짜로 심장이 아파요, 너무 아파요 해가지고 자세히 보기를 눌러봤어. 이 분노에 끓어오르는 파괴 충동에 살인 충동에 너무 너무 심장이 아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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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진짜 아니 이게 너무 무섭더라고. 이게 내가 다 안 읽을게. 아니 진짜 미, 미친 사람 같아. 아니 저 정도로 할 거면 그냥 깎지 마. 구칠돌 없어도 돼. 아크그리드나 잘 뽑으면 요즘에 뭐 스페커 다 맞추잖아. 그냥 맘 편히 어차피 공짜로 준 거니까 하나하나 너무 뭐 심혈을 기울이지 마세요. 뭐 그렇게 한다고 달라지지 않아. 계산기 두드리는데 일 더하기 일은 한 다음에 졸라 기도하면 삼이 나올 때가 있냐고. 그러면 내가 기도하는 거 인정할게. 그냥 대충 봐봐. 야, 그냥 쫙 누르니까 칠에 이십오 퍼센트잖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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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촥, 탁, 탁, 촥, 촥, 탁, 촥, 탁, 탁, 촥. 이래도 날 못 믿어? 돌의 신이야. 탁, 탁. 그렇지.
왔어? 잠깐만. <laughs> 이게 이게 머리가 너무 아픈데? 눌러서 붙으면 너무 좋거든? 근데 눌렀는데 실패하면 오십오잖아. 오십오가 안돼. 여기서 실패하는 순간 그냥 망하는 돌이야. 확률적으로는 원한에다가 터는 게 좋아. 그래서 원한이 실패하면 아들을 붙이고 티키타카에서 구십칠인데, 근데 나는 구구를 노릴 거잖아. 누르고 성공할게요. 그렇지. 실패. <laughs> 왔어? 일단 이건 아드가 맞아. 근데 난 여기서 진짜 이 사십오만큼은 실패할 것 같거든? 아 씨발. 오! 호! 이게 바로 로아의 인기 컷! 와, 근데 구구돌 너무 아깝다. 구구돌 한번 가져보고 싶었는데 이미 구십칠이 있긴 했는데 드디어 예둔을 빼도 되는구만. 예둔 탈출이다 기상아. 결국에는 그냥 한 줄 쫙 하고 좀 잘 붙여놓고 시작하는 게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실링도 그렇고 여러모로 이득이 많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션 고맙습니다. 십, 십돌 백만 골이요. 야, 십, 십돌 띄우면 내가 시청자들 열 명한테 오십만 골씩 줄게요. 왜냐면 로아온을 되게 일찍 하는 편이거든 이번에. 그치, 사전 예약, 오 사전 예약도 해야지. 우와!
젠장 대제학.
대제약. 오늘 돌 진짜 뭐지? 진짜 안 붙을 거라 생각했는데 역시 로스트아크 네버 다이 로스트아크를 해야 돼. 예둔의 타대돌 꺼지쇼. 낙원 돈 보람이 있네. 좋다. 그니까 중국 쪽은 이제 구십칠돌을 현금 받고 팔거든. 좋은데? 실패. 실패. 왔어! 아! 와. 그니까 아 이게 마지막에 세 개가 쫘라락 터지네. 깎으면 돼. 오늘 뭔가 깎일 것 같아. 찰싹찰싹 잘 붙어. 이게 돌이 딱 찰져요 약간. 그렇지, 찰지잖아 지금. 이지랄만 안 하면. 밖에 눈 오는 거 봤냐고요? 밖에 엄마 아빠 와도 안 봐요. <laughs> 방송하고 있잖아. 뭔 눈이 오는 걸 봐. 방종을 해야 보지. 육십구 시간 사십 분 남았는데 느낌은 진짜 좋은데 구십칠돌 깎는 날 그 느낌이 딱 나는데 디버프도 너무 잘 붙어가지고 구가 뜰 때가 있거든요. 그렇게 한 줄 쫙 했는데 그걸 노리는 게 낫겠다. 왜냐면 솔직히 이십오 퍼센트를 난 위에 누를 자신이 없어. 한 줄 쭉 누를 때 빼고는. 근데 솔직히 배만은 안 나와도 되긴 해. 예, 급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데모닉은 좀 나왔으면.
존나 잘 깎았네. 따닥. 컷. 구칠돌 하루만에 세 개. 나 그러면 구칠돌 몇 개냐? 소울이터 하나, 둘, 셋, 넷, 기상이 두 개. 구칠돌 열다섯 개. <laughs> 좀 많긴 하네. 버서커도 구칠돌 들어가자. 나 오늘 구칠돌 네 개 깎는다. 삼십오 퍼센트 미쳤죠? 이거야. 설마. 와, 마지막 세 개 또 안 붙네. 오케이. 바로 그냥 몇 개 딸깍하면 바로 나오잖아, 킹기가. 뭐 하긴 하겠지. 아, 야, 이거는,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쭉 눌렀으면 구인데. 이런 게 이제 한 번씩 뜨기 때문에 쭉 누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 이걸 눌렀어야지. 이 녀석아 구인데. 아, 이 돌을 먹었어야 되는데. 우와! 왔어. 아, 씨발, 갔어. 아, 조졌네. 아, 이게 이렇게 버려진다고? 아이, 괜찮아. 또 뜨겠지 뭐. 와, 아, 진짜 이런 것만 아니면은 바로 깎는데. 붙이고, 아, 이거 붙을 타이밍. 아, 붙을 타이밍이었네. 근데 여기가 이게 한번 붙고 나면 이 삼십오가 이게 삼십오 같은 삼십오가 아니야. 한 육십오 급인데, 아, 봐봐. 아, 이게. 근데 위에 누르면 실패해. 와, 여기서 이게 크랙인데, 여기가. 하나만 붙어다오. 다 붙여야 돼, 그러면. 아, 여기가 금 같네. 아. 컷. 하루만에 구칠돌 네 개. 이게 바로 로아의 인기. 될 것 같다 했잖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게 약간 삼십오, 이십오가 잘 붙는 그런 억가가 심한 날이라고 생각되는 날이 결국 구칠돌이 잘 깎이는 날이야. 삼십오, 이십오가 잘 붙어야 결국 구칠돌이 돼. 아, 근데 난 진짜 맘 편해진 게 이제 더 이상 돌로 훈수 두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다. 돌 깎을 때마다 스트레스였는데. 근데 결국 운이긴 한데 제가 경험상 가장 중요하게 느낀 건 깎이는 날이 있어. 난 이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 돌을 딱 맛봐. 한 뭐 열 개, 스무 개 딱 맛보면 뒤져도 안 되는 날은 칠칠돌도 안 깎여. 그런 날에. 사실상 민간신앙이나 다를 바 없지만 안 되는 날은 과감하게 돌 깎는 걸 포기하세요. 되는 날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돌의 총량의 합이 십칠 이상으로 잘 뜬다. 그런 날에는 깎으면 돼요. 근데 결국엔 운이야. 많이 깎는 게 중요해요.